도안중만의 커리큘럼을 또 나가겠어요. 자, 이게 너무 투덜대지 말고 우리가 많이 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가서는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한 부분은 확실하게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지. 물론 이거 하나 한다고 엄청 유리하진 않지만 학습량에 따른 차이가 있다. 자, 일단 당연히 이 독해 지문은 주제문 확실하게 확인해 줘야 되겠지. 뭐 무조건 물어볼 수 있는 거니까. How to가 뭐뭐하는 방법이지. 너의 emotional health. 이 감정 또는 정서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방법, 기분 좋고 뭐 그런 것도 emotional health에 해당되니까. 자, 보통 이런 거 하면은 한 가지 안 주지. 밑에 나온 것처럼 여러 가지 계속 열거를 해주겠지. 자, have you been feeling sad에서 문법도 나왔네. 그지? 현재 완료 진행이고요. 요거 어떻게 쓰면 틀리다요? 수동하면 안 된다요. 너는 지금 기분이 좀 슬프냐? 그지? 울적하냐? 지금도 울적하냐? 해본 적이 있고. 그러면 지금까지 계속 Are you so stressed out? 때 so that 구문까지 나오네. 그지? 그럼 문법도 되게 유의미한 부분이 있는 거네. 그지? So that 구문. 너는 매우 스트레스를 받았냐? 그래서 그 결과 it take hours. 몇 시간이 걸리느냐? To fall asleep. 잠드는데 스트레스 받아서 잠도 못 들 정도야. 그리고 요거 그냥 하나의 단어처럼 외워야 된다. It take는 시간이 걸리다 또는 필요하다 다 해석은 되는 거니까 필요하다가 훨씬 더 쉽게 활용할 수 있어. 몇 시간, hours니까 몇 시간이 필요하냐, 잠드는데. 그래서 여기는 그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이 문법은 be 피피예요. ing 안 돼. 이거는 스트레스를 주는 거고 스트레스 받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거지. So that 구문. 그러면은 계속 지금도 슬프고 그리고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잠 못 이루냐. 이게 문제 제기를 한 거라고 봐야 되겠지? 그렇다면 너는 어떤 상태냐? Maybe emotionally unhealthy. 정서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상태다고. 여기 be동사의 보어는 얘야, 얘가. 형용사 healthy. 그럼 얘는 뭔가요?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오히려 형용사인 emotional이 나오면 안 되게 됐다고. 그치? 물론 이제 파란색은 여기에서는 그 내용이고 빨강이 문법인데 이쪽에서는 뭐 사실 이것도 문법을 물어보려면 물어볼 수 있으니까. 왜냐면 우리 문법도 나오기도 하더라고. 그래서 같이 확인해 주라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독해를 정리를 할 때는 이 부분은 뭐라고 하냐면 문제에 대해서 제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해결 방안에 대해서 얘는 열거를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라고 했고 쌤이 지금 이렇게 쭉 뭐뭐뭐 해가지고 어, 쭉 나눠놨지. 지금 요거 나눠놓은 구조만 보더라도 네 가지가 되네. 그치? 그럼 뭐 일단 첫 번째 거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
자, there are many ways. 많은 방법들이 있다. 너의 정서적인 건강을 개선시킬 이고, 사실 앞에 이제 이거는 왜 색깔을 쳐놨냐면 이 부분은 빈칸 추론인 거지, 빈칸 추론. 왜냐면 앞에 emotionally unhealthy 한 거니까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여기서 주는 거잖아. 바로 뭐 사실 이렇게 굳이 이해를 안 해도 몇 번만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거잖아. 빈칸 추론이라는 개념이야. 여기 빈칸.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맛을, 말은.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포괄적인 문장이니까 우리 순서상 이 문장의 위치를 기억을 해줘야 되겠어. 그지? 이렇게. 그대로 오니까. 자, notice 명령문 주목해라, 알아차려라. What makes you sad? 무엇이 너를 슬프게 만드는지. 그리고 let 허락해라. 너의 친구들이 알도록 how you feel. 네가 어떻게 느끼는지. 이게 첫 번째 해결책이야. 열거에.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해결책. 그 다음에 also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미리 넘버링 해놓고 시작할까? 네 번째, 네 가지 해결책을 줬다. 보통 이런 애들은 또 문제가 무관한 문장이라고 하지. 여기를 쭉 열거했는데 감정 얘기는 나오는데 어떤 감정적으로 힘든 부분, 건강하지 않은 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아닌 그냥 뭐 감정이 어떤 건강하지 않은 것의 문제점의 원인들 뭐 이런 거 갑자기 나오면 그게 무관한 문장이 되는 거로. 예를 들자면 자, 이거는 이제 불완전한 구조가 나오니까 that은 안 되겠고 그다음에 여기 have make를 했으니까 동원이니까 뭐 to부정사나 뭐 ing는 안 되겠고 문법은 그런데 뭐 내용상 중요한 거는 이거지 뭐. 아, 일단 너의 슬픔의 원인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두 번째는 친구들한테 알려라가 되는 거지. 여기 해석도 좀 굵게 얘기를 해놨어. 그렇지. 일단 원인 파악이 되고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겠지. 그래서 keeping negative feelings inside, 부정적인 감정, 즉 슬픔을 내면에 가지고 있는 것은 문제를 초래할 수 있대. 너의 관계, 그치? 내가 기분이 안 좋으니까 상대방한테 막 쏘아붙일 수도 있는 걸, 아, 내가 이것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아, 얘들아, 좀 이해해줘라고. 이것도 좀 그런데, 기분이 태도가 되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하여간 알려는 주라. 그러면 상대방이 오해는 적어도 할 수 있지 않다. 아이, 뭐 또 그렇구나. 알 수 있다는 거고. 동명사 주어고, 얘는 to부정사 바꿔도 되는데, 동사 원형은 안 되겠지. 그, negative의 반대말은 아까 positive였었지. 그지? 삼촌은 positive를 하는 애였고, 이건 반대말이잖아. 그지? cause 초래할 수 있다. 동사 자리였고.
그 다음에 그 우리 또 순서상 유의미한 게 이런 게 연결사잖아, 이게. 그지? 얘 같은 경우에는 의미적으로 게다가 추가해 주는 거고 또한 추가해 주는 거고 게다가 또 추가해 주는 거고 하나 둘 셋인데 우리가 그 얘네들 자체는 그 이 번하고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삼 번이 먼저 이 번이 나중에 나와도 상관이 없어. 이 얘네 연결사는 계속 덧붙여 나가는 거니까. 그래서 사실 여기서는 순서상 유의미한 거는 일 번 문장 앞에 우리가 네 가지를 줬지 않습니까? 일부러 네, 넘버링을 한 건데 얘는 가장 포괄적으로 몇 가지 방법들이 있다. 선두니까 얘를 위치를 알아줘야 되고 처음에 나오는 얘 같은 경우는 또 위치를 알아줄 필요가 있어. 얘는 이런 also나 too나 in addition 없으니까 일바여야 된단 말이지. 그리고 뭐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이 선두 제시문이랑 얘도 기억은 해줄 필요가 있어. 왜냐면은 이 일 번 문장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해주고는 있으니까. 그러면 두 번째 걸 한번 확인해 보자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think before you act. 행동하기 전에 생각을 해. 좀 그냥 너의 기분대로 행동을 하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 그지? Try to be calm. 침착하려고, 진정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Before you say or do something. 그지? 뭔가 말하거나 할 때, 하기 전에 네가 후회할 수도 있는, 그지? 너가 기분이 안 좋은 상태에서 확 쏘아붙이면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으니까, 그지? 그 다음 try 다음에 to부정사. 여기는 노력하라는 거고, 한번 해봐라가 아닌 거지. calm 같은 경우에는 얘가 그 차분하다, 침착하다고, 이거 뭐 사실 반대말은 또 좀 그런데, 막 흥분하는 거야, 흥분되는 excited. 뭐 여기서 뭐 화났다, 뭐 upset, 뭐 이런 거는 뭐 완전 말이 안 되겠지. 반대말 갖고 와서 좀 그렇고. 그리고 그런 것도 before냐 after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겠고요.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목적격 빠졌고요. what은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regret이 후회하는 거야. 이런 거 단어를 기억해 주면 되겠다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뭐 하래? Take care of. 돌보라. 신경 써라는 거 너의 physical health too. Physical은 멘탈의 상대 개념이지 emotional의 육체 건강을 얘기한다고. 몸도 건강, 건강한 몸에 뭐 건강한 신체, 뭐 에, 건강한 신체, 건강한 정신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왜냐하면 because it can affect your emotional health. 그럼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야? Physical health지. 육체 건강이 너의 정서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Affect는 동사로 영향을 주다고 effect는 명사지. 명사로 영향이나 효과 다르지. 그래서 exercise regularly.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운동을 해라. 건강한 식단을 먹어라. And 그리고 get enough sleep. 충분한 잠을 자라는 게 다 얘기지 뭐에 관련된 거니?
건강하기 위한 거고 병렬 구조는 뭐 별게 없다요. 그러면 여기도 순서상 유의미한 거는 아까는 요거 제시문 때문에 보충 설명을 했는데 여기서는 우리는 순서상은 이 문장을 가야 되겠네. 그지? 요게 보충 설명이 나오니까. 그다음에 마지막이 뭐야? Connect with other, 타인들과 연결되라. 왜냐면 고립되면은 되게 힘들잖아. 사회적으로 혼자 고립되면. We are social animals and need positive connection with others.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고 인간 혼자 못 살아. 그래서 social animal은 같이 살아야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긍정적인 타인들과의 connection, 연결 또는 관계, relationship을 필요로 한다. Connection은 여기서 relationship이라고 생각해도 되겠다고. 그지? 그래서 spend time with healthy positive people. 그러니까 이것도 건강하고 즉 정신이나 심신이 건강한 사람들, 긍정적인 사람들. 이건 몸이 건강이고 마음이 긍정적으로 건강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라. Make new friends, 새로운 친구를 사귀어라. 그리고 join a club, 동아리에 가입해라잖아. 그럼 여기서는 보충 설명들이 또 두 문장이 나왔으니까 위치상 기억해야 될 문장은 선두 문장, 사 번 문장 요거라고 봐야 되겠네. 그치? 자, 그래서 얘는 순서상으로 지금 표시해 놓은 문장들을 그걸 기준으로 확인해보고 뭐 내용을 잘 파악을 해주면 되겠고 그래서 실제로 학습지에 나왔던 게 언급되지 않은 거 쭉 왔으니까 뭐 명상 뭐 이런 거는 나온 적이 없다고. 그지? 명상은 우리 meditate라고 하는데 meditate. 휴식은 뭐 take a rest 아니야? Take a rest 나온 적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연결사들을 다 뭐라고 하냐면 보충 설명, 첨가나 부연의 연결사라고 하는데 그런 애들이 아까 여기서 산 also나 in addition 외에도 additionally, besides 앞에 있었지. 게다가 moreover, furthermore 이런 거 있어서 사실 내가 볼 때는 요거 두 개까지는 옵션이라 하더라도 앞에는 알아야 되는데 또 과거에 또 생각해보면 기출을 했었을 때 뭐 moreover까지는 나왔었어. 그럼 여기까지는 필수. 요거 하나 옵션이라고 생각하자고. 알아주세요. 사실 이거 언젠간 해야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확인해야 되는 거는 제목, 그지? 그 다음에 내용, 일치, 불일치, 꼼꼼한 해석, 그리고 <laughs> 그 순서, 더 나아가서는 플러스로 문법까지 다 확인해줘. 됐지? 자, 수고들 많았어.